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습니다. 육백만 원을 빌렸는데 육천, 육천만 원을 변제했는데도 아직도 채권 그 불법 사채 업체에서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이 옵니다. 실제 저에게 찾아오시는 의뢰인께서 해주신 하소연입니다. 불법 사채는 단순한 채무의 문제가 아닙니다. 허가받지 않은 대부업자나 혹은 불법 사채업자들이 어, 법에서 규정된 연 이십 퍼센트의, 연 이십 퍼센트의 이자를 초과하는 이율을 권유하면서 의뢰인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또 과도하게 비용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하루하루 이자나 선이자까지 붙여서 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이자를 붙이는 것은 명백한 불법 행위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례처럼 육백만 원을 삼 개월간 빌렸는데 육천만 원을 갚도록 협박과 어, 집까지 찾아오는 행위들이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일단 불법 사채 업자들과의 전화를 모두 차단시키고 관련된 업자들에 대한 핸드폰 번호와 이름을, 이름을 명시하여 형사고소장을 접수하였습니다. 불법 사채 피해의 가장 큰 맹점은 돈을 빌린 의뢰인들이 어, 불법 사채 업자에게 나체 사진이나 혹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타인의 연락처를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이런 부분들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소지가 있으나 여러분들은 그것이 무서워서 불법 사채의 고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신 경우를 저는 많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을 감수하고서라도 이미 여러분들이 저지른 과오, 과오는 둘째치고서라도 위 불법 사채와 관련된 불-, 고리는 분명히 끊어내셔야 합니다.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사례에서도 저와 상담을 하고 있는 중에서도, 어, 대포폰이라든지 대포 문자로 의뢰인에게 계속 연락을 온, 있어, 온 경우가 있었는데요. 고소장 접수하니까 그런 문자나 연락 절대 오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그 불법 사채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은 요새 대부업 관련돼서 어플이 많이 있죠. 해당 어플로 대부업을 소개받아서 하셨다면 필히 그 대부업, 대부업체가 관련된 사업자 등록증이나 영업신고가 되셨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 텔레그램이나 혹은, 어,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사채를 쓴 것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어, 불법 사채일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 관련돼서 여러분들께서, 어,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대부업이나 대부업법이나 사채 관련된 법률 규정에서도 돈을 빌릴 때 내가 가지고 있던 제삼자들의 개인정보나 혹은 나체를 요구하는 일은 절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담보로서 요구하는 곳이라면 불법 사채 업체라고 명확하게 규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갚아야 될 돈을 다 갚았다면 그것은 이후에 불-, 사채업자들이 청구하는 것들은 분명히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처벌받을 수 있도록 저를 좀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